안녕하세요, 태일법사입니다.
법사님, 스님이랑 무속인이랑 어떤 점이 다르고 신법과 도법은 어떻게 차이점이 있나요?
예. 네, 무속세계에서 신을 받아서 제자길을 가면서 무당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가는데 무속인이라고 이렇게 할게요. 이 무속인들이 어떤 식으로 일을 하냐면 신당을 차려놓고 신령님 의대를 가지고 구슬하는 사람도 있고 또 점만 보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또 하다 보면은 아, 나는 불법제자다 그러면서 부처님을 한번 또 모셔놓고 목탁도 치고 그런 분이 있고, 또 하다 보니까 또 손님도 안 오고 그러면 또 뭐라 하냐면 아, 나는 도줄이라서 도법제자다 그래서 일을 잘 안 준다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건 잘못된 방식이고, 엄연히 불법하고 도법하고 신법은 분류가 되는 겁니다. 말 그대로 하면은 불법은 불가에서 부처님을 모셔서 말씀을 전하는 법이 불법이고, 도법은 도가에서 기도를 해서 신선의 길을 가는 그런 사상이 도법이고, 그리고 신법은 천지인 사상으로 제자의 길을 가는 게 이게 이제 신법이다라고 이렇게 했는데, 근데 역학하고 무속하고 비슷한 점이 있어요. 부적을 쓰고 어떤 상담해 주는 건 똑같아요. 근데 불교에서도 한다는 거예요. 스님들이 부적을 쓰고 천도제를 지내주고 이런 것은 잘못된 거다. 다 우리 무속에서 할 것을 스님들이 하고 있다. 왜? 이상하게 이 무속이란 종교가 힘이 없다 보니까 뺏겨버린 거다라고. 그 이유가 뭐냐면 석가모니 부처님은 그런 말씀 하셨습니다. 경전에 나와 있는 말이에요. 자기 제자들은 부적 쓰거나 천도제를 한다거나 상담을 하지 말아라. 오로지 자기 수행을 열심히 해서 스스로가 부처가 되라 라는 말씀하셨는데 요즘은 그런 게 없습니다. 불교가 무속에서 나온 것처럼 그렇게 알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참고로 세계 어느 나라를 가든 불교는 다 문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근데 부적을 쓰고 천도제를 하고 상담해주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유명하신 성철 스님이나 법정 스님은 그런 거 안 하십니다. 하시나 말씀도 안 해요. 지금도 큰 스님들은 절대 그런 거 안 합니다. 천기누설이라고 그런 말씀을 안 합니다. 그래서 오로지 부처님만 섬기고 설법으로 전달하는 게 불법이고, 신법은 점을 봐주고 부적을 하고 천도제를 해주면서 가는 게 신법이다 라고 해서 불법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뺏겼기 때문에 불법에서 하는 것이 마치 무속인들이 따라하는 것처럼 되는데 아니라는 거죠. 원래 다 신법인 거예요. 도법은 뭐냐면 이게 도교 사상을 따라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도법이란 말을 해요. 도술을 부렸다. 축지법을 해서 어디에서 어디를 금방 순식간에 가버렸다. 이런 것도 없습니다. 산으로 가서 열심히 자기 수행을 하고 정진을 해서 신선사상 꿈을 꾸면서, 그래서 그런 이야기책도 많이 있습니다. 뭐 무릉도 뭐 이런 것도 있고, 신선이 되기 위해서 도를 닦는 게 이게 도법이에요. 도교에서 말한 거. 근데 우리 무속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손님이 없고 어쩌다가 일 년에 한 서너 개 하고 그러면 아, 나는 도줄이라서 안 된다. 이건 아니에요. 불법하고 도법하고 신법은 엄연하게 구분이 돼야지, 이게 구분이 안 되면 그 사람이 부처님 제자인지 도사인지 아니면은 신법을 가지고 가는 제자인지 구분이 안 돼서 인생을 헤매게 된다라는 거예요. 보통 무속인들 집에 가면 부처님이 모셔져 있어요. 근데 석가모니 부처님 모신 분은 거의 없고, 이분들은 뭐냐, 불교에서 말하는 부처님하고 다르다라는 거예요. 불교에는 오로지 석가모니 부처님 이하로 쫙 계보가 있어요. 제자들을 법당에 모셔져 있는 분은 위대 조상에서 그 불교 공부를 하신 분들이 자기 후손한테 오신 거다라고, 우리 무속인들은 그것을 잘 활용을 해서 부처님을 모시지 말고 때에 따라서 모실 분 모셔야겠지만 신법으로만 밀고 가셔도 인생 성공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이렇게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